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북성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한번 해볼 건데요. <coughs> 자, 오늘 할 것은 바로 뭐야 하이퍼 고양이 축제? 뭐지? 와, 오슈레 추억. 그럼 여기다가 세 개 뽑아볼까요? 일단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바로 레전드 스토리 10장을 깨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두 개는 쉬워가지고 깼고요. 이거 오늘 한번 다 깨볼게요. 이거 전 6스테이지라서 오늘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coughs> 그래서 레어 뽑기 한번 해볼까? 오슈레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럭키티켓도 주네. 오. 나 진짜 이제 오슈레가 그냥 나와야 돼. 이거 뭐 이제 안 나오면 뭐 할 수가 없는데. 아니 근데 좀 어이없게 레어만 나왔네. 일단 유랭 올리기 위해서 다 쓰고요. <coughs> 와, 너무한데? 확법 같은 것도 있나? 아니, 나 이게 놓칠 건데? 잠깐만. 이벤트 뽑기? 일단 아까 럭키티켓 받았잖아요. 뽑아보겠죠? 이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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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만 스냥이포. 아이, 가. 자, 제가 오늘 할 것은 사실 이것도 있지만 오늘 한번 삼진 하나 더 시켜보고 싶은데 뭘 시킬 거냐면 바로 이 누구였지? 까먹었다. 아, 얘. <coughs> 얘를 시켜볼 거예요. 자, 고양이 마사이를 죄송합니다. 네, 안 시킬게요. 자, 일단 오늘 이거 한번 해봅시다. 10장. 여기 일단 뭐 나오는지 모르고 하는 거예요. 해보죠. 자, 일단 시작부터 부엉이가 나왔네요. 아, 이거 시작부터 부엉이가. 일단 이렇게 좀 이렇게 보내줍니다. 왜냐면 언젠간 부엉이를 잡잖아요. 그러면 돈을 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걸로 뭐 강한 캐릭터를 뽑는 거죠. 예, 이렇게.
무차 하나 일단 뽑아줄게요. <clears throat> 돈이 부족하니까. 퍼펙트로 일단 좀 돈을 좀 모아주고 이렇게. 뭐야, 괜찮은데? 근데 통솔력이 상당히 많이 드네. 확실히 전 6스테이지라서 그런지 좀 많이 되긴 하네. 일단 모트가 헛방을 또 내네. 아이. 자, 라스트 보스는 좀 이따 뽑아줄게요. 왜냐하면 체력이 약해서. 사술록 나왔네? 사술록은 좀 강한데? 잠깐만, 사술록은 좀 세가지고 나 좀 조심해서 깨야겠네. <coughs> 이게 라스트 보스 일단 이제 써주죠. 이게 얘가 사술록에 히트 백이 엄청 많이 해야지 하거든요. 그래서 사술록을 죽일 때는 막 히트 백, 와, 벌써 히트 백 이렇게 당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엄청 많이 당해요. 안 죽잖아요. 지금도 한 7번은 넘게 당한 것 같은데. 성부로 깨자! 그러면 되겠네. 성부로 깼습니다. 무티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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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티야, 공격! 제발 헛방만. 오케이. <coughs> 자, 깃털? 오, 깃털이 나왔네? 제가 사실 뭘 하려고 했냐면, 가마솥도 안 들렸네? 사실 뭘 하려고 했냐면, 이거 하려고 했거든요. 하는 게 좋겠다. 합시다. 짠! 24시간이나 있어야 돼? 단축시계 하나 줄까? 아니다. 24시간 되면 지금이 9월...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이 아마 9월 13일이거든요. 그래서 9월 17일에는 영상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불꽃의 우리. 9월 17일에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면, 9월 17일에 뭐 커뮤니티도 말씀드렸지만 친척을 가거든, 친척댁을 가거든요. 그래서 영상 올릴 시간이 없어서 만들 시간도 없고 올릴 수가 없네요. 편집 같은 것도 좀 해야 되는데. <coughs> 그래서 9월 17일 영상 올라오지 않고요. 대신에 9월 17일 화요일이거든요. 몰아보기 영상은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몰아보기는 제가 한 3달치 그 영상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몰아보기 영상을 올릴 수 있어요. 일반 양 10분에서 15분? 뭐 이 정도 영상을 못 올라오는 거죠.
아, 이제 근데 10장은 엄청 어렵고 11장부터 막 난이도가 엄청 쉬워진대요. 그래서 대신 배우를 좀 더 먹는데요. 그래서 일단 10장 보스가 알거든요, 제가. <laughs> 몇 매 나와요, 여러분. 10장 알기론, 제가 알기론 <coughs> 몇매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와, 근데 전 6스테이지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 그래도 이게 원래 전 8스테이지나 자잖아요, 거의. 근데 전 6스테이지니까 뭔가 통술력도 덜 쓰고 약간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이 10장 깨는 걸 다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만 하면. 샤보씨? 잠깐만. 나 멕시코에서도 겨우 깼는데 이걸. 잠깐만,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조용히 릴렉스. 고티야, 공격. 공격. 한번 밀었어. 자, 곧 있으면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라스트 보스. 오케이, 라스트 보스 잘 가시고. 두 마리? <laughs> 잠깐만. 두 마리? 뭐, 아니, 뭐. 아니, 뭔. 일단 한 마리는 죽였네. 일단 반은 성공했어. 하지만 이 나머지 반을 채우려면 얘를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 라스트 보스 공격! 공격! 자, 한번 밀었고, 이러면 체력 한 30% 깎였으려나? <coughs> 무티야. 잘했어. 무티야. 죽었지만 잘했어. 깼다. 힘들었다. 라스트 보스가 그래도 체력이 약한 대신 쿨 타임도 빠르고 공격력도 세네요. 이거 라스트 보스 좋네. 뭐 삼진하면 더 좋겠지만. 이게 그리고 댓글에서 봤는데 1진이랑 2진이랑 나눠서 써야 된대요. 뭐 잠깐 댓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깨고. 자, 냥코대전쟁 9월 이벤트에서 캐릭터 얻으러 가자. 과연 얻을 수 있을까 영상에서 브롤 초보 홀릭 구독함님이 블랙캣은 1진과 2진 능력이 달라서 상황에 맞게 바꾸면서 써야 해요. 그리고 능력치는 똑같고 능력만 달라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1진, 2진 나눠서 쓰겠습니다. 능력이 뭐가 다르지? 한번 볼까요?
아, 반드시 느리게 한다? 예? <laughs> 이 느리? 야, White Rabbit? 저기 White Rabbit이. 오, yes. Alien. 이거 느리게 하는 거 좋다. 막 공격을 못하게 하는 건 아닌데 막 느리게 공격하는 거 아닌가? 잠깐. 아니, 뭐야, 지금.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홍당무니 3명이나 나와. 아니, 잠깐만. 이거 좀 아니잖아. 여기서 맴매가 나온다고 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마 여기서 맴매가 나올 거예요. 화구를 지키는 자. 뭔가 예전에 많이 들어봤던 이름이라서 예전에 부계정에서 한번 야, 여기서 왜 보스가 나? 아, 잠깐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예? 한 번만 봐주세요. 예? 한 번만 봐주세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이, 뭐야. 한 번만 봐주세요. 안 돼! 안 돼! 라스트 보스 안 돼! 안 돼! 라스트 보스 안 돼! 공격해! 공격해! 아, 뭐야, 자꾸. 공격해. 공격해. 아, 우리 집은 죽는데, 라스트 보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떻게 깨? 홍당 또 나왔어. 그래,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홍당무왕 무기면 그때 라스트 보스 뽑자. 오케이. <coughs> 잠깐만, 잠깐만. 지금 안심할 게 아니야. 잠깐만, 홍당무왕이 죽었으니까 무티를 뽑아주고. 잠깐만, 나 좀 떨린다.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아. 블랙캣 죽었어요. 아니, 왜 자꾸 클릭이 안 돼. 잠깐만, 잠시만요. 됐다. 아, 제발. 한 번만 더 밀어줘가 아니라 속력도 있다. 한 번 밀었고, 한 번 밀었고. 홍당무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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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당무왕 죽여. 얘들아, 홍당무왕 죽이자. 그래서 라스트 보스 뽑으면 돼. 지금 성체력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미쳤나. 아, 죄송합니다. 아, 하늘에 계신.
와, 15% 남았네? 부활할게요. 부활하면 깨겠지 뭐. 부활하면 깰 거예요, 여러분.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유튜브 각이 아닌데 부활하면 죄송합니다. 일단 죽이긴 죽였네. 아, 여러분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재미없게 했죠? <clears throat> 근데 15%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저도 한 30% 뭐 이렇게 남으면 그만하려고 했거든요. 그러고 오늘 방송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15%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 30통조림 쓰는 것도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깼으면 된 거 아닌가요? 깼으면 됐지. 오케이. 네. 아, 그리고 광란 이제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광란 다음 시간에는 광란 해보고, 제가 미래편 2장 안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또 막혔어요. 또 막혔어요. 이게 보물도 모으고 있긴 한데 라스베가스 이게 아니 왜 막혀? 나 막힌다고 한 적 없는데요? <laughs> 나 막힌다고 한 적 없는데요? <coughs> 네. 잠시만요. 제가 개체 중에 이거 만들어놨는데 오케이. 다음 시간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10장 보스 깨고 광란도 깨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